사고 부분을 판단을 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세 가지를 기억을 하시면 돼요. 여기 볼트 보이실까요?
네.
이런 볼트가 페인트가 벗겨져 있는지를 보시는 거예요. 근데 보셔도 살짝은 지금 까졌죠. 이런 거는 라이트도 교환을 했을 수 있다라고 의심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요게 이제 휀다를 잡아주는 볼트예요. 그 벨트는 벗겨져 있는 흔적이 없죠. 저거를 풀렀다라는 증거가 있다라고 하면은 볼트가 까져 있겠죠. 그렇게 됐을 때는 휀다 교환을 의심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동그란 자국들 이렇게 보이실까요, 형님?
네.
요거를 스팟 용접 자국이라고 해요. 본넷과 이 밑에 판이 두 판이 지금 붙어 있는 거죠, 형님. 이거를 어떻게 부착을 하냐면은 이렇게 스틱처럼 생긴 용접 기계가 있어요. 그걸로 압축을 줘갖고 용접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 자국 이름이 스팟 용접 자국이에요. 여기도 지금 스팟 용접 이렇게 찍혀 있는 거 보이실까요, 형님?
네.
여기가 인사이드 패널이라는 골격이고, 패널 위쪽에 휀다도 붙어 있고 범퍼 라이트가 같이 붙어 있는 거예요. 요 뼈대 부분 이렇게 내려오시면은 여기 부분에도 스팟 용접 저기 붙어 있는 거 보이실까요?
네.
이런 식으로 뼈대가 잘 살아있는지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과정을 한번 해보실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본넷이 찌그러졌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교환이 빠를까요? 수리가 빠를까요, 여러분들?
교환, 교환.
그렇죠. 교환이 빠르겠죠. 그러면 교환을 했다라고 하면은 여기 볼트 체결 부위가 까져 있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찌그러졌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교환이 빠를까요? 수리가 빠를까요? 빠른 건 교환이 빠를 거예요. <laughs> 빠른 건 교환이 빠르지만 수리가 더 싸다라는 겁니다. 찌그러진 거를 사람이 피게 되면 어떻게 펴지냐면요, 이렇게 울퉁불퉁한 골격들이 이렇게 들어가시잖아요. 다 평평하게 펴진다라는 거예요. 예, 여기 볼트 체결 부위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형님?
네.
네, 거기 볼트 체결 부위가 한마디로 까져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그게 따져 있다라고 하면은 이 도어에 교환을 했다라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의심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이렇게 보셨을 때 스판이 잘 살아있는지 여부도 꼭 이렇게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번 만져보실까요? 여기 부분? 만져보시면 뭔가 고무 같은 물질에 뭔가가 딱딱하게 들어있죠, 형님? 사람이 치는 실리콘 같은 경우는 한마디로 그 안에 공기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공기에 공간이 있어서 물렁물렁한 건데, 기계가 칠 때는 고르게 쳐집니다. 그래서 딱딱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 잠시만요. 아, 원래네요. 이제 제가 양쪽을 한번 비교를 해본 건데 좀 덥수룩하게 있어서 용접 자국인가 의심돼 갖고 지금 계속 뚜렷하게 봤던 거고 한번 만져본 건데, 이건 양쪽이 동일하시잖아요. 이건 원래 그런 거예요. 여기는 꺾인 부분들이잖아요, 형님. 이렇게 꺾인 부분에 이제 한 번 더 실리콘으로 마감을 쳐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도 의심해서 집중하게 봤네요. <laughs> 순간 여기도 지금 스판 라인들은 잘 살아있다고 보실 수가 있고, 여기에 용어가 리어 패널입니다.
회원님이 트렁크를 닫고 있다면 비가 일로 유입이 되겠죠, 회원님. 비가 이쪽으로 이렇게 흐르는 겁니다. 그랬을 때 트렁크를 닫고 있다면 여기에 많이 맺히겠죠. 여기에 교환이나 판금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부식이 생겨요. 그러면서 그 부식이나 그것들이 이제 퍼져나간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꼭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스패너 모양의 빨간불이 들어오게 되면요, 한마디로 고장 코드나 오류 코드가 있다라는 거고요. 이 OK 쪽에다가 초록불이 들어오게 되면은 고장 코드나 오류 코드가 없다라는 소리입니다. 네, 그래서 인지를 한번 시켜볼게요. 보시면은 OK. 네. 지금 뭐 문제는 저희는 건 전혀 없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9단 정도 올라가시거든요.
아,
예, 저보다 회원님 힘 세시더라고 하시면 한번 당겨 보시겠어요?
아니,
그러니까 6에서 8단 정도가 회원님 패드는 이제 거의 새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몇 단 올리셨나요?
8, 8단.
아, 그래요? 저는 9단 올렸는데 <laughs> 10단 올리면 인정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6에서 8단까지가 새 거, 그리고 이제 9에서 10 정도가 이제 조금 사용했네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지금 보시면 패드도 정상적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고, 이제 미션 테스트를 해드릴 건데, 자, N단을 놔둔 상태입니다.
네.
N단을 놔둔 상태에서 지금 변속을 했을 때 튀는 느낌을 볼 거예요. 근데 이 정도는 그냥 양호하다라 보실 수가 있고, 정말 심각한 차량은 어떤 느낌이 나냐면요, 이 느낌이 납니다.
어, 덜컹.
진짜 변속만으로 그런 느낌이 난다라고 했을 때 보시면 딱 무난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제가 봤을 때는 성능 기록부랑 딱 보셔도 범퍼 하나랑 라이트 하나 정도 교환이 지금 들어간 거고, 그거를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느낌 같은 뚜뚜뚜 보시면 3.6 정도는 총 4개가 들어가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발품중고차 홍성일 팀장입니다. 오늘 보신 차량은 올뉴모닝 차량이시고요. 일단은 순천에서 먼 길 오셨는데 그래도 조금 회원님이 원하시는 조건이나 이런 거에서 그래도 부합되시는 거 딱 하나가 빠져 있긴 했지만 그래도 부합되시는 차량 그래도 골라드린 것 같아서 네.
좋아요.
처음 와서 봤는데 차량 상태도 좋고 이래서 거의 선택을 바로 하게 됐는데요. 뭐 팀장님이 잘 봐주시고 해서 뭐 제가 <laughs> 몰랐던 부분도 많이 알게 되고 뭐 친구 살 때 한번 더 올 수 있으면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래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회원님. 네.
그리고 저희 발품중고차 카페에 들어오시면 중고차 거래하실 때 유용한 정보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사고 이력 조회 서비스 및 허위 매물 검증 서비스, 원부 조회 등등 여러 가지 유용한 정보를 회원 가입만 하셔도 모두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저희 발품중고차 카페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